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어디 갈까 고민하는 사이 일단 가버리고 마는 일단고의 박현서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뒤에 장독대도 많고요. 여기 어디지 너무 궁금하시죠? 금정산을 품은 또 산성마을에 와 있습니다. 여기 오면은 또 맛있는 먹거리랑 체험들이 진짜 진짜 많다고 하는데 도대체 제가 왜 이 산성마을을 선택했는지 일단 지금 공개합니다. 다들 가보시죠. 고고! 여러분, 금정 산성마을 하면 또 생각나는 게 있죠. 제가 또 아침인데 또 아침부터 또 밥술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바로 막걸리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뭐 하고 계세요? 이게 뭐예요?
누룩.
이 덩 같은 거는 뭐지? <laughs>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누룩.
지금 막걸리 만드는 누룩 만들고 있어요.
누룩! 아, 여기서 지금 누룩이 만들어지는 건가요? 그럼 어머니께서 이렇게 누룩을 모양을 잡으시고 어머니가 꾹꾹 밟으시고
예. 요거를
네.
밟으신 거를 이렇게
놓고.
싸셔서 이렇게 평평하게 피시는 작업까지 세 분이서 딱 하고 계시는구나.
예.
아, 왜 웃으세요, 감독님? <laughs> 아니, 이거 뭔가 이렇게 손놀림이나 발놀림이나 하시는 거 보니까 꽤 오래 하신 것 같은데, 그죠?
그렇지.
얼마나 오래 하셨어요?
저는 한 60년 했.
<gasps> 60년요? 어머니는 얼마나 하셨어요?
나도 50년 넘어요.
아, 그러면 어머니가 여기서 제일 막내신가요? 저기 어머니 자꾸 뱅뱅 돌고 계시는데.
위로도 많이 했어. 우리 다 같이.
예, 내 막내 마신다.
<laughs> 아, 어머니께서 막내시구나. 아, 그럼 여기 선배와 후배가 있으신 거군요.
예.
개인적으로 세 명 중에서 내가 그 누룩에 대해서 조금 잘 알고 있다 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laughs> 모르겠다.
다 거기서 거기신가요?
저, <laughs> 예.
<laughs> 좋습니다. 어머니, 저도 한번 밟아볼까요?
밟아봐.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흰 고무신 신고.
<laughs> 내가 누룩을 밟다니.
해보고 싶으면 해보세요.
네. 해보고 싶어요. 한번. 바지를 말고. 어머니, 제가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저
아니, 나 살짝 지금 이렇게 해서. 아니, 근데 저는 모양이 왜 이렇게 어머니들처럼 예쁘게 동그랗게 안 되는 거예요?
아, 뒤꿈치로 가.
아, 뒤꿈치로.
잠깐만, 그래. 그래가 안 되겠다.
한껏 들떴습니다. 정답이에요. 막걸리 먹을 생각에. 자, 어머니들하고 즐겁게 또 누룩을 또 빚었으니 이제 그 누룩이 말려져서 이곳으로 와가지고 막걸리를 완성시키는 데까지의 과정과 한 잔 또 마셔봐야죠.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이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니, 뭔가 포스가 되게 장인 같으세요.
장인은 맞죠?
어떤 장인이신가요?
예. <laughs> 아, 저는 막걸리를 빚는 그런 사람입니다.
아, 네. 아니, 저기서 누룩을 빚는 거를 보고 왔거든요.
예, 예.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막걸리 이렇게 한 명이 나온다고 하는데 또 보러 왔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래요?
아, 근데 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반주를 좋아하거든요.
예, 예. 반주요. 아니,
밥을 먹으면서 이제 반주 이렇게 한 잔씩 하는 거를 좋아하는데 제 주변에 계시는 지인분들이 엄청 걱정을 많이 하세요.
알고, 예. 예.
반주가 몸에 안 좋다.
예.
근데 저기 어머니께서 막걸리는 그렇게 몸에 좋다 이러시는데 직접 물어보고 싶습니다. 막걸리 밥 먹으면서 반주 이렇게 한 잔씩 하는 거 몸에 좋습니까?
아니, 모든 술들이 그렇듯이 적은 양을 마시면은 그 몸에 이득되는 거고, 많이 마시면 몸에 해롭죠. 아무래도, 예.
그래도 다른 술에 비해서 막걸리가 좀 더 건강에는 좋다.
낫다 이거죠. 예, 예, 그렇죠.
좋습니다.
유산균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예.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한번 또 막걸리 장인 이제 만났으니까 어떻게 막걸리가 완성되는지 좀 보여주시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시죠.
와, 들어오자마자 후끈후끈하고 이 냄새가 와, 장난 아니.
예. 예. 이 술 익는 냄새죠.
와, 이 뽀글뽀글 거리네요 지금.
예, 요거는 이제 거품 다 돼갑니다. 그래도 이게 술이 다 돼가고,
와,
지금 이쪽에 보면, 예. 바로 수표를 보게 되면 이제 이게 이제 거품이 확 올라오죠.
와,
네.
장난 아니네요.
장난 아니죠.
이렇게 계속 냄새를 맡으니까 또 여기서 만들어진 막걸리를 또 제가 먹고 갈 수밖에 없거든요.
네.
한 잔 주실 수 있을까요?
막걸리 잘 자신다니까 제가 나와가지고 한 잔 드리고 <laughs> 한 잔 잘났으면 드세요.
<laughs> 나 너무 잘 자셔. <laughs> 저요, 저요. 잘 자셔요.
<laughs> 예.
저 잘 먹어요. 저 진짜 좋아해요.
좋아하신다니까. 예.
진짜. 지금 바로 떠서 주시는 건가요?
그렇죠. 제가 한번 떠가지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너무 떨려. 이 항상 통에 담겨져 있는 거 먹다가 이렇게 공짜로 퍼서 주시니까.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우와, 장난 아니다. 우와. 우와, 장난 아니다. 와.
많이 있어요, 여기.
사장님 지금 너무 멋있어요.
네?
와, 와. 아야, 진짜.
<laughs>
우와. 이거 저 먹으면 되나요?
예,
와. 조금만 먹어야 돼요? 뭐야?
<laughs> 아, 진짜 막걸리 잘 자시네. 예. 와.
진짜 맛있다.
사장님 잘 드시는
와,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많이, 예, 진짜 막걸리 잘 자시네.
잘 마시네요.
예.
아니, 근데 왜 맛있지?
예.
이 통 안에 있는 막걸리랑은 달라요.
아이,
아니, 금방에서 먹어서 그런가? 진짜 쫄깃쫄깃 찰기가 있어, 찰기. 왜 이렇게 직접 손으로 빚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진짜 먹고 나니까 알겠네요. 먹고 나니까.
아니 아침에 그렇게 일찍 촬영한다고 투덜투덜 대더만.
네. 저 빈속인데도 너무 좋아요, 지금.
<laughs>
시원하게 똥 쌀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여기는 입구부터 너무 아기자기한 게 많다. 보이시죠? 헉, 예뻐라. 여기 뭐 또 체험할 수 있고 이런 곳인가? 사람들이 좀 있는데? 근데 이렇게 좋은데 왜 이렇게 사람이 별로 없네 생각보다? 유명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여기 보이세요? 너무 예쁘다. 헉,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들어가 봐요. 들어가 봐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두 분 혹시 부부. 부부는 닮는다더니 사장님 왜 이렇게 소두세요? 얼굴이 너무 작으세요. <laughs> 아니, 제가 부산에 오래오래 살면서 여기 처음 와봤거든요.
처음 왔어요. 그럼 벌금 있는데.
저 벌금 낼게요. 내도 좋을 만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기 밖에 이렇게 등 달아놓고 드림캐쳐 막 달아놓고 다 사장님 아이디어신 거예요?
<laughs> 우리 실장.
아, 솔직하시네요. <laughs> 아, 근데 이거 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그러면?
저는 원예가 전공이다 보니까 지금 여기 공간에 한 것도 한 30년 되죠.
아, 궁금한 게 있습니다. 나는 그래서 자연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훼손을 원하지 않고 사람들이 있는 그대로의 자연을 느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여기서 뭐 이렇게 식당도 안 하시고 뭐 수익이 나는 것들을 전혀 안 하시는데,
수익하죠. 들어오시면 입장료 내시고.
그러니까 입장료 정도만 하는 거잖아요.
<laughs>
그 솔직히 입장료 받아야 됩니다. 입장료 안 받으면 쓰레기 더 많을걸요, 솔직히.
예.
근데 그러시는데 그러면 어머니께서는 반대하지 않으셨는지, 그래 자연도 좋은데 그래도 돈을 좀 이게 식당 하면 더 많이 벌지 않겠냐 라면 트러블 같은 거 없으셨어요?
그래서 그렇죠. 어느 사람이라면 욕심이 없을 수는 없죠. 그래서 저는 생각이 그래요.
그쵸.
이식주만 해결된다면, 이식주도 해결 안 된 상태에서 뭘 하겠다 설치면 안 되고, 최소한의 이식주가 해결된 상태에서는 자기가 좋아하는 걸 즐기는 게 좋다고 봐요.
네. 음.
그래서 마침 그 유행이 집사람이 내처럼 똑같이 꽃을 좋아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laughs> 같이 불만이 조금 작은 편이에요.
어.
힘은 들지만.
음.
<laughs>
이게 또 맞으니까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 왔으니까 전 처음 왔거든요.
네.
이렇게 구경하면은 잘 왔다, 잘 구경했다라고 할 수 있는 팁 같은 것 좀 알려주세요.
자연이라는 건 사계절의 변화가 있어요.
음.
자, 가을이나 겨울에 오신 분들이 아, 여기 꽃이 알록달록 봄처럼 많이 핀 게 없다.
음.
실망을 많이 느껴요.
그냥 있는 그대로만 즐겨라.
예, 있는 그대로 아, 가을에 이렇구나.
네.
우리 인간이 살다 보면 그래요. 한참 사업이 잘 될 때 수익이 많을 때도 있고 또 불경기가 되면 수익이 안 될 때도 있죠. 이 처음 변화가 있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있는 식으로 자연도 그래요.
맞아요. 네.
변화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동남아 쪽에 가보면 열대지방에 가보면 참 좋을 것 같지만 계속 살아보면 재미가 없어요. 계절의 변화가 없어서.
음.
근데 우리나라는 얼마나 좋아요. 계절의 변화가 있으니까.
맞아요. 그게 진짜.
그래서 이 가을이든 가을에 오면 가을에 왜 낙엽이 질까 하는 것도 한번 느껴보시고, 또 얼어가지고 고개를 숙이고 있으면 얘 아들이 왜, 그러니까 우리 얼어 죽었다기보다는 잠을 자겠죠, 식물들은. <laughs> 그래 좋게 봐주면 되는데 하, 얼어 죽었다 이런 참 의의가 좀 안 좋죠. 그러보다는 자연을 좀 깊숙이 좀 들어가서 느꼈으면 좋겠어요.
네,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여기 뭔가 도심에 있을 때는 너무 정신 없잖아요. 근데 여기 오니까 뭔가 천천히 시간이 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빈속에 막걸리 먹었더니 <laughs> 빨리 뭐가 들어가서 좀 채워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왔으니까 또 여기가 체험하면 체험, 먹거리면 먹거리, 먹거리도 유명하다는데 먹거리를 왜 안 보여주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빨리 뭐 먹으러 갑시다. 배를 채우러. 그거? 사장님, 사장님. <laughs> 사장님, 저희 주문할게요. 파전, 도토리묵, 손두부, 국수.
국수는 몇 개, 한 개.
하나. 감사합니다. 도토리묵, 파전, 손두부 있습니다. 자, 국수도 저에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뭘 먹기 전에 국물을 일단 먼저 먹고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어떡해. 미쳤어 진짜. 네, 입 대고 마셔도 되죠? 네. 오, 어떡해요 진짜.
아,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진짜. 오케이. 묵은 근심이 다 내려가요. 너무 맛있다.
오늘 픽은 뭘까요?
이것 중에서요?
아니요.
아,
막걸리 이러면 안 돼요.
매 순간 너무 행복했어가지고 <laughs> 뭐 어떻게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같은 느낌인데 일단 확실한 건 이틀 동안 했던 촬영 중에서 제일 행복합니다. <laughs> 솔직히 오늘 아침에 불러가지고 사실 좀 짜증이 났었는데 또 이렇게 또 행복을 선사해 주실 줄 몰랐네요. 자,
아, 진짜 오늘 제일 행복했어요?
진짜요.
와, 자전거 탈 때는 참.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진짜. 어떻게 미안해. 내 자꾸 먹어가지고. 계속 찍으셔도 돼요. 너무 맛있어. 와.
여기 진짜 맛있다. 여기 사장님 진짜 인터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장난 아닌데?
잘하신답니다.
진짜? 와, 근데 여기는 안 해도 되겠다. 여기 진짜 사람도 엄청 많아요. 평일 낮인데도 사람이 되게 많아요.
먹고 끝내는 걸로.
안 해 싫어. <laughs> 드시고 싶으신가 봐요? 응? 응? 음.